포항 남구에서 단지 선택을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곳이 있습니다. 바로 상생공원 힐스테이트 더샵 1단지입니다. 이 단지는 이름 그대로 단지 바로 앞에 상생공원이 자리하고 있어 탁 트인 자연 조망과 숲세권 환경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. 산책로와 녹지, 조용하고 쾌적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일상을 기대할 수 있죠. 입지뿐 아니라 규모와 브랜드도 압도적입니다. 총 2,667세대 규모로 조성되는 초대형 단지이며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와 포스코건설 더샵, 국내 대표 브랜드가 함께 만든 프리미엄 주거 공간입니다. 전 세대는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일조량과 조망이 뛰어나며 넓은 동간 거리로 프라이버시와 개방감도 확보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도 매우 뛰어납니다. 단지 내 실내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 센터, 북카페, 어린이집, 작은 도서관 등 온 가족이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생활 편의 시설이 마련되어 있죠. 그리고 이 아파트의 가장 특별한 점은 바로 조중식 서비스가 제공되는 아파트라는 점입니다. 호텔처럼 정성스럽게 준비된 아침과 점심 식사를 단지 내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여유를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주거 경험을 선사합니다. 현재 분양 중인 세대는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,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까지 함께 제공되고 있어 실질적인 금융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. 자연과 함께하는 삶, 프리미엄 브랜드가 만든 고급 주거, 그리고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까지. 상생공원 힐스테이트 더샵 1단지, 이제는 선택이 아닌 현명한 타이밍의 기회입니다.